천구백칠십사 년 삼월 삼 일 터키항공 구백팔십일 편이 파리 오를리 공항을 이륙하여 런던 히드로 공항으로 향하던 중 비극적인 추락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항공 역사상 가장 참혹한 사고 중 하나로 기록되었으며 삼백사십육 명의 고귀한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당시 사고는 전 세계적으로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항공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고기는 맥도넬 더글러스 디씨 십 기종으로 이륙 후 약 십 분 만에 프랑스 북부의 숲에 추락했습니다. 사고 원인은 화물칸 문의 결함이었습니다. 화물칸 문이 제대로 잠기지 않은 상태에서 고고도로 상승하면서 기체의 압력 차이를 견디지 못하고 폭발적으로 열렸습니다. 이로 인해 기체 일부가 파괴되었고 조종 불능 상태에 빠진 항공기는 결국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사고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화물칸 문 설계의 근본적인 결함, 부실한 유지 보수, 그리고 사고 당시의 조종사들의 대응 미흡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화물칸 문의 잠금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인지하지 못한 채 이륙한 것이 결정적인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항공사의 정비 시스템과 안전관리 시스템의 전반적인 문제점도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은 항공 안전 시스템의 취약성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사고 이후 전 세계 항공사들은 화물칸 문 설계를 개선하고 정비 절차를 강화하는 등 다양한 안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조종사들의 훈련을 강화하고 안전 규정을 대폭 강화하여 유사한 사고의 재발을 방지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 아이씨에이오는 이 사고를 계기로 항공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항공기 설계 및 운항에 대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 항공 안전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터키항공 구백팔십일 편 추락사고는 단순한 항공사고를 넘어 안전 불감증이 얼마나 큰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뼈아픈 교훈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안전을 위한 지속적인 노력과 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삼백사십육 명의 희생자들을 기리며 다시는 이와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며 항공 안전의 중요성을 영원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